오늘이 드디어 사랑니를 뽑는 디데이예요. 그래도 이제 벌써 네 번째거든요? 마지막이고 세 번의 경험치가 있으니까 좀 덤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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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덤덤했단 말이에요. 헤이, 덤덤해. 지금 덤덤해. 근데 <laughs> 바디크림을 얼굴에 발랐더라고, 내가. <laughs> 안 덤덤한가 봐. 두렵나 봐. 그래서 제가 제 옛날 영상, 자기들이 이제 못 보는 제 옛날 영상이 사랑니 뽑는 vlog가 있거든요. 그래서 보는데 솔직히 사랑니에 대한 두려움보다는 그때 제가 너무 좀 과한 거예요. 좀 막 너무 막 <laughs> 막 좀 과해. 사람이 좀 과해가지고 그게 더 좀 괴로운 <laughs> 상태거든요, 지금. 물론 오늘 아침도 야무지게 먹고 가려고 했는데 잠을, 잠이 이겼고 우선 이제 출근해가지고 열심히 일해보겠습니다. 너무 떨리고요. 그래도 오늘만 빼면 이제 사랑니는 제 인생에서 끝이니까. 아자아자. 안녕하세요. 사랑니 뺐거든요. 완전 껌! 진짜 한 이, 삼 분 만에 뽑았고 완전 쉽게 뽑아가지고 꼬매지도 않고 다 뽑고 집에 왔고 아주 손쉽게 뽑았어요. 제가 이제 마취 다 하고 발치합시다 할 때가 오십삼 분이었거든요. 근데 결제한 게 오십구 분이야. 제가 치아도 보여달라고 했는데 아니, 온전히 쏙 잘 뽑혔고 많이 썩어있더라고. 특히 옆면이 사랑니 두 번째 기억 안 나거든요. 근데 돌이켜보면은 안 아팠던 것 같아. 붓지도 않고. 근데 이거 주셨고, 음, 그리고 제가 오늘 새로운 약국을 가봤거든? 근데 약사님이 너무 친절하신 거야. 저는 인사가 반은 먹고 들어간다고 생각하거든요. 인생 살면서. 근데 너무 친절하게 안녕하세요 해주시는 거야.
그게 너무 기뻤고 좋았어. 근데 이것까지 주셨어. 근데 이거 안 주셔도 나는 이제 거기를 자주 갈 것 같아. 이제 제 인생 사랑의 발치 이제 이제 끝났고 이제 다른 이들이랑 잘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오래오래. 어. 근데 그렇지 않아? 전 이 지금 뽑은 것보다 이 거즈 물고 있는 이, 이게 더 히-, 괴로워요. 지금 한 시간 반이나 남았어. 뽑은 지 두 시간 반 정도 지났고요. 한 이십 분 전에 거즈 뺐고 지금 어떠냐면 살짝 볼, 볼 쪽이 조금, 조금 부어있는 느낌인데 괜찮아. 하나도 안 아파. 배고파서 밥 먹을 건데 오늘의 메뉴는 바로바로 케찹 계란밥. 간장 말고 케찹에 비벼 먹는 거야. 지금 열한 시 좀 넘었고 통증은 이 정도만 진짜 없는 거야. 약간 조금 아니야, 이 정도면 진짜 없고 지금 양치까지 한 상태거든요. 방금 양치했는데 피는 좀 나오지. 근데 괜찮아. 사랑니 뺀 사람 같지 않아. 밥도 무난하게 잘 먹었고 좀 이렇게 이를 살짝 물면은 그쪽이 조금 조금 그런데 사랑니 체질인가 보다. 약 먹고 이제 잘게. 내일 만나. 아이고, 아이고. 오늘은 잠깐만. 근데 오늘 어제 뽑은 거잖아? 그럼 오늘이 일 일차, 이 일차 좀 헷갈린다? 아무튼 아주 편하게 잠 잤고 붓기도 없고 아프지도 않고, 그러니까 피맛은 좀 나. 양치할 때 뭐 불편한 거 없고. 근데 약을 잘 챙겨 먹으라고 친진당분 해주셔가지고 삼시세끼 다 바나나 먹고. 바나나가 너무 많이 익었다. 아삭하다 아삭해. 음, 음, 너무 심하다. 그러니까 뽑은지 모를 정도로 지금 여기로 씹을 뻔했잖아. 바나나 너무 맛없다.
오늘은 퇴근하고 소독하러 다녀올게요. 소독하러 왔어요. 병원 잘 갔다 왔고 이제 안 와도 되는데 진짜 어느 정도냐면은 이제 뽑을 사랑니가 없다는 게 아쉬울 정도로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오랜만에 명란. 하나는 통모짜고 하나는 감자 통모짜. 설탕 안 뿌렸고 그냥 소스만 사왔어. 이렇게. 나 진짜 오랜만에 먹어. 요즘 뭐 오랜만에 먹는다는 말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 그냥 통모짜 먼저 먹어볼까? 생이야. 응? 나 이 맛을 잊고 있었다니. 진짜 짱짱짱 짱 맛있어. 미치겠다. 내가 왜 이걸 안 사 먹고 있었지? 저 진짜 너무 오래. 와. 진짜 맛있다. 진짜 짱은 아까 첫 입이 대박이었어, 진짜. 제가 어제 분명히 자면서 이제 좀 있으면 봄 오겠네, 부추 넣어놔야겠다 했거든요. 근데 웬걸 일어났는데 <laughs> 눈 엄청 많이 와 있음.
지금은 털 뽑으러 가고 있어요. 눈썹, 눈썹. 이번 주 주말 푸드는 바로바로 동그랑땡. 제가 동그랑땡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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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번 명절에는 여러 이슈가 있어서 못 해먹었단 말이야. 계속 이제 아, 너무 먹고 싶다 먹고 싶다 했어. 시판 동그랑땡 맛있는 걸 못 찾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동그랑땡을 해보자. 요거 한 팩 더 있어서 고기는 한 일 킬로그램 정도고 저는 두부는 안 넣습니다. 그래서 고기 완자에 더 가까운데 두부 안 넣고 대파, 청양고추, 당근. 그리고 오늘은 동그랗게도 만들 건데 고추전이랑 깻잎전도 같이 할 거야. 근데 동그랑땡은 어떻게 이름도 동그랑땡이냐? 이제는 시대가 너무 좋아져가지고 칼로 안 다져도 돼. 요런 갈갈이 같은 거 있거든요. 이거 제가 링크 올려놓을게. 너무 잘 조사졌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다 작업을 해볼게요. 이렇게 다져놨고 고기 넣을게요. 다진 마늘. 저는 눈대중이 없어가지고 그냥 필 가는 대로 합니다. 그래서 맛이 매번 달라요. 저는 참기름 냄새도 굳이 안 나도 될 것 같아서 참기름 안 넣고 소금 후추만 넣을게요. 아, 소금 얼마큼 넣어요? <laughs> 이만큼 넣으면 한 스푼? 전 어차피 완제품 만들기 전에는 한번 볶아서 먹는 편이라서 간은 대충 하고 다진 마늘 얼렸던 거라 으깨줘요, 먼저. <laughs> 아, 미안합니다. 이런 실수하는 스타일이 아닌데 원래 솔직히 이 그릇도 카메라 안 켜면 이렇게 안 합니다. 더 깊은 곳에다 하는데 또 영상 찍어온다고 <laughs> 그렇게 그냥 꺼내가지고 어떻게 하나 다 아주 난리 났네. 그래서 그냥 끄고 얼른 해볼게. 간 볼 겸 하나만 말아서 했어요. 비벼볼까? 왜 이렇게 시커멓게 나와? 아, 먹어볼게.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고 이렇게 먹어서 좀 짭조름하거든요. 전 밥이랑 먹을 거기도 하고 그 고추에도 박을 거고 깻잎에도 박을 거라서 괜찮아. 맛있네. 응, 잘했다 온율이. 이제 추추 고추 할 건데 원래는 청양고추 하고 싶었는데 걔는 여거에 한 반만 하잖아. 언제 고기 받고 했어. 이 오이? 아사히 고추로도 많이 하신다길래 이걸로 샀음. 너무 잘 갈랐다, 그치? 제가 요리 영상 할 때 이렇게 막 넓게 보여주지 않고 거의 근접샵에 가까운 이유는 저희 집 되게 오래됐어요. 그래서 낡고 좀 노나이스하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보여주기가 조금 그래. 그래가지고 가까운 샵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그러려니 해주세요. 요거는 차분하게 해야 되네. 살살살살. 이렇게 했어요. 우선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랑 동그랑땡 몇 개. 원래 깻잎 열두 개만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너무 재밌고 솔직히 동그랑땡 이렇게 성형해야 돼서 진짜 귀찮거든요. 그래가지고 있는 깻잎 다 꺼내가지고 깻잎 잔뜩 해놨어. 이제 얼른 구워볼게.
대장정의 전부치긴 끝났고요. 노랗게 예쁘게 붙이시는 분들은 도대체 어떻게, 어떻게 그런 능력이 있으신 거예요? 진짜 힘들었고, 제가 미래의 온율에게 한마디 하자면 동그랑땡 이제 그만했으면 좋겠어요. 동그랑땡 먹고 싶으면 참아. 제발. 진짜 힘들었어. 지치고. 그래가지고 이거는 내일 먹어볼게요. 이렇게 진짜 쫄면이랑 가져왔어요. 하나씩 먹어볼게. 우선 어쨌든 전 맛을 봤잖아요. 우선 제일 별로인 고추전. 오히려 식으니까 다시 아삭해져서 괜찮은데 생각해보니까 익힌 고추를 안 좋아하더라고. 그래서 아까 뜨거울 때 먹을 때는 좀 별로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나마 괜찮은데 다음번에 굳이 안 만들 것 같고 진짜 다시 한번 만들고 싶다 할 때는 조금 손이 가도 청양고추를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그냥 동그랑땡. 음, 맛있어. 그다음 깻잎전. 깻잎전이 제일 맛있고 깻잎은 싸기도 편하고 맛도 있고 모양 내기도 좋고 다음에 한다면 나 이제 깻잎전만 할 것 같아. 아, 안 하기로 했지, 안 하기로 했지. 아무튼 너무 맛있어. 다 잘했어. 이거 맵다, 진짜 쫄면.